그냥 내버려 두면 이 당은 회생이 불가해요. 내년 지방선거까지 그냥 이렇게 처참한 상태로 그냥 괴멸하는 당으로 내버려 두잖아요. 이제는 손을 쓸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저는 정반대, 똑같은 상황 진단이지만 정반대의 논리로 반드시 이번에 나가야 된다. 그러니까 어렵다는 건 알아. 상황이 어려운 건 맞는데 내가 매번 이야기를 하지만 정치는 그 어려운 걸 돌파하는 게 보여주는 성과예요. 그 돌파하는 의지를 보이는 것부터가 성공이야. 그 돌파해서 실패할 수도 있어요. 그러나 그 실패를 무서워하면 안 되죠. 저는 그게 오히려 더 지금 상황에 대한 정확한 진단에 동의하면서도 나가야 된다는 저는 강조를 하고 있는 거고, 두 번째는 조건이 나쁜 건 아니에요. 지난해 7월에 비대위원장 끝나고 총선 지고 나서도 전당대회 나왔잖아요. 대표가 됐잖아. 그때는 윤석열이라는 어마어마한 장애물이 딱 있었던 거예요. 용산에. 떡 버티고 앉아서 전화하고 친윤 전화해서 야, 한동훈 밟어. 한동훈 모욕 주고 조롱하고 했잖아. 그게 힘들었거든. 근데 지금은 윤석열이 사라졌잖아. 윤석열이라는 거대한 장애물이 사라졌어요. 그리고 지금 당도 지금 뭐 기득권이라고 하는 구악들이 뭐 아름아름 이렇게 모여 있는 것이지만 자기 스스로 친윤이라고 해서 깃발 들고 나올 수 있거나 그렇게 할 만한 형편이 절대 안 돼. 친윤들도 지금 눈치 보면서 살 길을 찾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친윤이 분열돼 있고 친윤이 지금 각자 도생하는 분위기여서 저는 오히려 한동훈 대표가 당권을 좀 잡으면 진짜 제대로만 하면 이참에 당을 고칠 수 있다. 물론 그 상황에서 우리 김 총장 말